반갑습니다. 국내선물 국선 야간시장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야간선물 이백팔십육 점 공공까지 내려갔다가 이백팔십육 점 구오까지 올라갔습니다. 폭이 영 점 구오입니다. 그래서 이백팔십육 점 구오에다가 영 점 구오를 더하면 이백팔십칠 점 구공 여기까지 열려 있고요. 바닥에다가 빼면 이백팔십오 점 공오 여기까지 열려 있습니다. 아래 위로 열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어제 시가가 이백팔십칠 점 일공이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시가가 그전날 시가보다 낮게 출발하면은 오늘도 또 매도가, 고가 매도가 좋겠다. 어제도 고가 매도 두 번 기회를 줬습니다. 시가에 한 번, 시가 위로 올라올 때 한 번, 또 시가 내려가지고 삼 포인트까지 내려갔죠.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, 내려가는데 지금 완만하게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예, 예, 시가가 오늘 시가가 전일 시가보다 낮게 출발하더라도 시가 매도 또 올라갈 때 또 한번 매도 두 번 기회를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매일 아침에 여덟 시 사십 분에 방송 열어서 하루 종일 공개 방송 해드리고 질문도 받아드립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 놓으시면은 방송 오픈할 때 바로 푸시 신호가 갑니다. 홈페이지 일목닷컴 가입해 놓으시면 또 글 쓸 때나 방송 열 때 바로 신호가 갑니다. 오늘도 나중에 여덟 시 사십 분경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